전탈은 이트 다 실패. 요거 정보는 좀 알고서 신중하게 생각하셔가지고 맡겨주시면. 아, 열아홉 개. 아, 어, 방금 공지 떴네요. 어, 지금요? 공지 떴다고요? 나 울어. 울어야 돼, 웃어야 돼, 뭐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아, 오딘 파트너 크리에이터 일기를 소개합니다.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여러분들이 응원해주시고.
프레시맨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나름 홍일점인가? 아! 어떡해. 여러분들 덕분이에요. 프랑켄티비님 되셨고요. 어, 축하드립니다. 프랑켄님 되셨네. 호랑님 축하드립니다. 미호티비! 천상계의 목소리 영티어. 보면 볼수록 빠져드는 리액션 장인. 지금 바로 미호티비로 오세요. 아! 아! 어, 좀 부끄러워. 아! 요렇게 열 분. 요렇게 앞으로 삼 개월 동안 전사님들과 함께 오딘의 다양한 정보와 재미를 보여준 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laughs> 아, 여러분들 감사드려요. 여러분 앞으로 미호티비와 함께 함께 하도록 합시다. 앞으로는 좀 더 다양한 정보성 컨텐츠, 즐거운 컨텐츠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할게요. 아! 우선 두 시에 옵니다. 두 시에 와서 여러분들과 오딘 빽빽하게 챙겨서 함께 즐기도록 할 거예요. 제가 벌써 낮방송을 한 지도 언 일 년이 다 돼가는데 여러분들 또 낮에 제가 없으면 또 서운하실까봐 늘 만나던 시간에 만나기로 합시다. 제가 때에 따라서 종종 저녁에 방송을 하기도 했잖아요. 그런 식으로 그 시간 변동 사항이 있으면 미리 공지를 남기도록 할게요. 그리고 지금 기존에는 수목금 하고 있었는데 앞으로 다음 주부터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일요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What the fuck?
여러분들 잊어버리면 안 돼요. 금토 휴방입니다. 멘트 준비 좀 하세요. 급조한 것 같은데. 이런 것도 뭐 갑자기 막 하는 맛이 있지. 뭐 준비하면 또 책 읽는다고 또 뭐라고 할 거면서? 책 읽는다고 <laughs> 목소리 이상해요. 원래대로 하세요. 왜 그런 목소리로 말씀하세요? 이러면서. 이거 앞으로 이거 나 열심히 해야 돼. 더 열심히 어떻게 더 열심히 해야 돼. <laughs> 더 열심히 해야 되는데. 우리 같이 함께 보면서 즐겨봐요. 어, 새로 오신 분들 미호님 이런 사람입니다. 아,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는 이제 시청자분들 참여 이벤트도 생각해서 진행할 예정이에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여러분.